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소니센터 부산과 함께하는 카레이싱 촬영 세미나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거 지난번에 한번 갔다 왔는데 이제 이번에 또 추가로 진행을 하게 돼서 그 소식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현재 모집 중에 있습니다. 소니 사이트에 가시면 모집 페이지 확인하실 수 있고 제가 영상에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소니센터 부산과 함께하는 카레이싱 촬영 세미나인데요. 전남 영암 국제자동차 경주장, 그냥 F1 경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서 1박 2일로 합니다. 근데 회비가 10만원이잖아요. 이게 숙식 제공이에요. 1박 2일 숙식 제공을 하고 트랙 들어가서 찍고 이벤트 택시 타고 막 이거 다 하는 건데 엄청나게 정말 혜자 가격의 세미나예요. 여러분 진짜 레이싱 촬영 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가능하다고 싶을 정도로 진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저번에 한번 진행해보고. 자, 일단 촬영 공지되어 있는 스케줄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그냥 참고인 거고 실제로는 레이싱 라이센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토요일 날 7시까지 오셔야 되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10시까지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10시에 제가 이제 기본 OT 겸 기본 교육을 실행할 예정이고요. 원래 지난번에는 오후에 모였는데 제가 건의했어요. 이왕 할 거 우리 빨리 모여갖고 더 많이 촬영하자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뭐 레이싱 촬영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 사용법 등은 제가 온라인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동차 레이싱 촬영 기회 당연하죠. 그 다음에 택시 체험 기회 이거도 있는데 드리프트 할 때 타면 진짜 재밌어요. 그리고 이 서킷을 저희가 같이 주행도 해볼 수 있고 만약에 원하신다면 라이센스, 레이싱 라이센스까지 취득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물론 요거는 이제 10만원 별도로 준비를 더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레이싱 라이센스 말고는 10만원으로 숙박 포함해서 1박 2일 동안 정말 재밌게 레이싱 촬영하실 수 있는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소니센터 부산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촬영했던 사진들인데 당연하게 패닝 샷 이런 거는 당연히 그냥 엄청나게 많이 연습해 볼 수 있어요. 자동차, 오토바이, 뭐 드리프트 재밌거든요. 이 드리프트는 찍는 것도 재미있는데 타는 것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고 요렇게 이렇게 부스들 다니면서 이제 서킷 돌아다니면서 자동차나 오토바이나 이런 것도 찍어볼 수 있는데 특별히 레이싱 모델분들도 계시거든요. 이 모델분들과 함께하는 촬영 시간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재미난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분들이 이 세미나 신청하셔야 되냐면 내 카메라의 한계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 광각 표준 망원 패닝 촬영 마스터하고 싶으신 분, 프레스 조끼 입고서 트랙 안에서 레이싱 촬영 해보고 싶으신 분, 저와 함께 레이싱 촬영을 해보고 싶으신 분, 더울 거예요. 여름이기 때문에. 더운 여름 타이어 타는 냄새와 가슴을 울리는 배기음은 그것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물론 덥기 때문에 힘드실 수 있는데 이런 촬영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거든요. 제가 한 4년 정도를 넥센 레이싱 촬영을 따라다니면서 촬영했었었는데 촬영에 제약이 되게 많아요. 근데 요 키카컵이랑 함께하는 레이싱 촬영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려해 주셔가지고 정말 재밌게 지난번 세미나 할 수 있었었거든요. 요번에 여름이라 좀 더워서 힘든 부분도 있겠지만 분명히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소니센터 부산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의 더보기란에다가 신청 페이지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